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오늘 제가 보여드릴 거는 어몽 스티커, 어몽어스 열쇠고리 딱지인데요. 제가 보여드릴 거는 일단 처음에 스티커를 먼저 보여드릴게요. 스티커, 그리고 종이 어몽어스, 그리고 또 제가 코팅한 어몽어스인데요. 스티커 첫 번째 스티커는 바로 이겁니다. 피카츄, 피카츄 스티커입니다. 자, 이 피카츄 어몽어스는 달리는 모습을 하고 있네요. 자, 그럼 여기다 두시고요. 자, 두 번째도 스티커인데 얘는 <clears throat> 일반 검정인가요? 갈색인가요? 검정이네요. 아, 검정입니다. 검정이도 여기 놔주시고, 아, 얘는 어떻게 보면 노랑입니다. 아, 이번에도 당연히 스티커죠. 바로 짜잔! 얘는 좀 처음 봤죠, 스티커에서. 이 스티커가 있는데 저도 뭔지는 모르겠는데 약간 과학자 같은 느낌이 납니다. 이야, 비교해보시면 대박이죠? 이렇게 해줍니다. 네. 그 다음 것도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 다음은 스티커 아닙니다. 이거는 종이 컬렉션인데요. 디바, 이거는 많이 보셨을 겁니다. 그 게임에서는 보지 못해도 그, 그, 뭐, 카드나 그런 거에서 많이 봤을 겁니다. 어몽어스 디바. 두 번째도 스티커인데요. 자, 시체! 와! 비 쏟아져 내리는 시, 시체 스티커는 저기, 저 여기다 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은 스티커 아닙니다, 이번에도. 자, 이번에는 열쇠고리인데요. 기대해보세요. 진짜 이거 문방구에서 산 건데 대박 대박! 겁나 좋아요. 야, 이거 퀄리티 보시면 진짜 좋네. 존나 좋네요. 야, 뒷면에도 이렇게 하얀색으로 되어 있고 여기는 색깔로 앞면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거 딱지놀이도 할 수 있습니다. 딱지놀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우. 네, 좋죠. 그러면 얘는 여기다, 아우, 친구들아, 여기 놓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은 스티커입니다. 짜잔, 스티커. 노왕 스티커. 어우, 시간이 없어갖고 빨리빨리 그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제가 소개는 다 못해드려도 일단 하겠습니다. 잠깐! 자, 일단 여기 세 개를 더 놨습니다. 시체, 건담, 그리고 이거는 핵 써서 사용할 수 있는 방독면입니다. 특히 이런 방독면 쓰고 있는 애가 멋있어요. 그리고 제가 직접 그려갖고 코팅을 해놨는데, 이야, 멋있죠? 자, 그러면 그 다음도 스티커 시체입니다. 그 다음은 일반 어몽어스, 이것도 제가 코팅한 반짝반짝이 여기 놓고요. 이것도 시체 스티커. 아, 열쇠고리가 아직 하나가 남아있는데 그럼 보여드릴까요 말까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일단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. 이건 금박 스티커. 이거는 그, 그 현질하면 안 되는 거. 이 현질이 아니라 그냥 있는 스킨이죠? 짜라짜란 짠. 이야, 이것도 겁나 멋있죠? 이야, 뒷면까지 깔끔하게 멋있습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딱지치기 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잠깐 멈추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번에는 어몽 스티커와 열쇠고리 그리고 나무 종이 그리고 제가 직접 코팅할 거 보여드렸는데요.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러면 안녕.